안녕하세요. 삼십 대 후반의 남자입니다. 휘몰아치듯 지나간 지난 다섯 달 동안에 제 사연을 올려봅니다. 대학 선배의 주선으로 와이프하고는 소개팅을 통해서 만나게 되었어요. 그게 벌써 십 년도 더 전의 일이네요. 연애를 사 년 정도 했는데 중간에 헤어지고서 남남처럼 산 적도 두 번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혼할 사람이다 싶어서 식을 올렸습니다. 와이프는 저보다 세 살 아래였고 당시 직업은 승무원이었습니다. 제 대학 선배의 아내가 승무원이어서 후배인 제 아내를 저에게 건너 건너 소개를 해준 것이었어요. 친구들 사이에서 대학 선배가 참 부러웠는데 그 많은 사람 중에서 저를 집어 아내를 소개시켜주려고 한 것에 참 고마웠고 들뜬 마음으로 소개팅에 갔다가 제가 첫눈에 반해버렸죠. 왜 남자들에게는 승무원을 향한 환상 같은 게 있잖아요. 승무원 복장을 입고서 작은 캐리어 하나를 끌며 공항으로 들어가는 그 늘씬한 모습을 말입니다. 비행기를 타고서 출장을 가거나 여행을 갈 적마다 괜히 한 번쯤은 보게 되는 존재들이었는데 그런 여자를 소개받는 것도 모자라 너무 예쁘고 이상형과 다름이 없는 여자가 제 옆에 나와서 저도 퍽 당황했죠. 가슴이 설레서 말입니다. 그러니 적극적으로 사귀자며 첫날부터 들이댔고 제 조건과 겉모습이 나쁘지 않았던지 와이프도 흔쾌히 첫날의 데이트를 수락해줬어요. 만난 당일부터 사귀어서 남들처럼 웃고 우는 연애를 했고 잠시 제가 일이 너무 바빠 연락을 소홀하게 한 이유를 가지고서 헤어짐이 있긴 했었지만 언제나 제가 다시 아내에게 매달리고 다시 만나자는 애원을 해서 재회를 했습니다. 혹 누군가 들으면 이런 제가 너무 찌질하고 못나 보인다고 할 수도 있겠으나 그만큼 제가 와이프를 많이 좋아라 했습니다. 이대로 떠나보내기엔 너무 아쉬운 것이 많은 여자였어요. 저를 향한 사소한 것들 하나도 잘 배려할 줄 알고 제 농담에 잘 웃어주는 것뿐만 아니라 고맙다는 말을 쉽게 잘 뱉어내주는 착한 여자였습니다. 일전에 차도녀한테 한번 빠졌다가 제대로 상처 입고 이별을 한 적이 있어서 그 후로는 잘 웃고 착한 여자가 제 이상형이 되었는데요. 딱 와이프는 제가 그리던 이상적인 여자였고 그래서 제가 밀어낼 이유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보통 승무원들은 잘나가는 사업가에 돈 많은 사람들한테 더 많이 시집을 간다고 하던데 와이프는 제가 평범한 월급쟁이 회사원이어도 좋아라 했네요. 그렇게 제 아내가 된 사람이었습니다. 결혼을 하고서 아들 둘을 낳았고 그래서 시부모님께서도 저희 와이프를 무척 좋아하셨어요. 아들을 잘도 낳아줬다고 하며 말입니다. 저 또한 열심히 돈 벌어오면서 가정과 아내에게 충실하려고 매사 노력을 했고 연애 때 연락 문제로 이별을 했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결혼 후에는 더 각별히 신경을 쓰면서 아내가 원하는 것에 맞춰주고 살려고 노력을 했어요. 적어도 그렇게 해야 가정이 평안하고 아내가 행복해한다는 결혼 선배들의 조언을 듣고서는 정말 열심히 따랐습니다. 하지만 저 혼자만 아내에게 잘한다고 해서 절대로 가정이 오래도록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저도 예상 밖의 일이어서 참 얼떨떨합니다. 마치 아군이었던 이들이 한순간에 뒤통수를 치고서 적군이 되어버린 듯한 심정이랄까요. 저희 부모님은 평소에 정말 손주들을 예뻐라 하셨어요. 예전엔 전혀 몰랐는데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너무하다 싶었을 정도로 손주 사랑에 각별한 분들이셨죠. 아내가 아이를 낳고서 하루도 되지 않아 저희 어머니가 저희 집에 들어와서 아이를 봐주겠다면서 보모를 자처하셨고, 그래서 장모님이 아내를 돌봐주러 집에 오셨다가 저희 어머니 성화에 못 이겨 그냥 처가댁으로 돌아가 버리셨어요. 그 당시 저는 저희 어머니가 장모님이 힘들어하실 것을 염려해 나름 자신이 보모를 해주겠다고 자처를 해주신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내도 별말을 하지 않고 그냥 누워서 잠만 자길래 별 상관없어 하는 줄로만 알았고요. 그렇게 우리 집에서 거의 석 달 가까이를 애를 돌봐준다며 지내신 어머니는 그러다가 본인이 애 보는 게 더 힘들다면서 그제서야 집으로 돌아가시더라고요. 거기까지도 저는 아무 이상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와이프 입장에서는 애를 봐주는 사람이 바로 옆에 있으니 오히려 도움을 얻었다며 감사해하고 있었을 거라 생각했죠. 하지만 와이프가 둘째 아이를 낳을 때 저한테 거의 협박하는 조로 무섭게 말을 하더라고요. 절대로 시어머니를 집안에 들일 생각을 하지 말라고 말입니다. 절대 저번과 같이 석 달 동안 며느리 옆에서 제대로 몸조리도 못하게 하고 볶아먹으려 하는 짓을 또 당하지는 않을 거라면서 바득바득 일을 가는데 아차 싶었습니다. 전혀 몰랐는데 와이프는 저희 어머니가 계시던 삼 개월 동안 아이 돌보고 시집살이를 하느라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서는 마음고생을 내내 했었나 보더라고요. 와이프가 육아휴직을 내고서 잠시 집에 쉬고 있었을 때였는데 저희 어머니는 그게 그렇게 못마땅해서는 누워있는 사람한테 일어나 청소를 하게 하고 본인 밥을 차리게 하면서 오히려 쉬는 것 방해했다고 합니다. 와이프는 아이를 봐서라도 저랑 싸우는 것이 싫어서 그걸 다 꾹꾹 눌러 참으면서 버텼던 것이고요. 그제서야 저도 부랴부랴 어머님을 집으로 못 오게 했고 다행히 둘째 아이는 장모님께서 집에 와주셔서는 아내 옆에 꼭 붙어 제대로 보모를 자처해 주셨습니다. 저도 퇴근을 하며 아내 옆에 와서는 모든 걸 도와주려고 애도 썼고요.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아내의 성에 차지 않았어요. 또다시 제 뒤에서 방해를 하던 저희 어머니 때문에 말입니다. 아내는 조금 더 일을 하다가 바로 휴직계를 내고서 육아에 집중을 했고 그러다 아예 사표를 써냈습니다. 아무래도 아이를 놔두고서 집을 비우며 비행을 다니는 것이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제가 먼저 제안을 한 것이었어요. 아내도 일하는 것보다는 아이들과 함께 있는 것이 더 좋다면서 흔쾌히 수락을 했고요. 그런데 제가 모르는 사이에 저희 어머니께서 수시로 아내에게 연락을 해서는 언제 일자리를 다시 구해서 집을 나돌아다닐 거냐면서 그렇게 잔소리를 퍼붓고 사셨더군요.
아침 먹고서는 전화가 와선 너 설마 네 남편 회사 보내놓고 집구석에서 티비나 보고 있는 건 아니지? 라고 하며 당장이라도 일어나 집안일 아무거나 시작을 하라면서 잔소리를 퍼부으셨다고 하더군요. 전화 너머로 마치 집안에 씨씨티비를 설치하고서는 자신을 감시하고 있는 것 마냥 거기 부엌 너머의 가스 뒤편에 끼어있을 먼지도 좀 닦고 베란다로 가서는 창틀에 먼지 쌓인 것도 좀 닦아내고 라고 하면서 자신을 지켜보듯 지시를 해가면서 시집살이를 시켰다고 해요. 그때가 코로나가 터지기도 전이었는데 전화로 랜선 시집살이를 시키셨던 것이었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말이죠. 명절에 시댁에 가면 그렇게 아내를 찬밥 신세를 하면서 손주들만 이쁘다고 옆에 끼고 계셨고 애엄마는 당연히 아이들이 먹다 남은 것을 잔반 처리하듯 깨끗이 비워야 한다고 하면서 아내에게는 아이들이 먹다 남긴 밥들을 먹으라고 늘 건네주셨다고 합니다. 애초부터 새 밥을 주지도 않은 채로 말이죠. 하지만 저는 이 사실조차 까마득히 몰랐어요. 늘 명절에 가면 집이 워낙 가부장적이었기 때문에 남자 테이블 따로 여자 테이블 따로 해서는 거실 한복판에서 시끌벅적하게 밥을 먹었거든요. 오랜만에 뵙는 친척분들께 인사도 하며 식사를 했는지라 여자 테이블에서 아내가 어떤 식으로 식사를 해왔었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설마 어머님이 밥을 그따위로 주셨을 거라고는 감히 생각도 못한 채 그저 아내가 뭔가를 먹고 있다는 것만을 잘 확인하고 말았죠. 그러나 제가 모르는 사이 이런 식으로 사소한 것들에서 아내가 저희 어머니로부터 차별을 받고 모진 시집살이를 당해왔다는 것을 저는 얼마 전에야 처음 전해들을 수 있었습니다. 아내가 솔직하게 털어놓게 되면서 말이죠. 불과 다섯 달 전 어머니께서 집을 찾아오셨어요. 정말 아무 연락도 없이 갑자기 말이죠. 퇴근하고 나니 어머님이 아버님이랑 집안에 계셨고 아버지는 애들이랑 노느라고 막 정신이 없는 와중에 아내는 저희 엄마 옆에서 가만히 앉아 얘기를 듣고 있다가 저랑 눈이 마주쳤죠. 그런데 그때 아내 표정이 너무 어둡더라고요. 저를 보고서도 왔냐는 인사 한마디를 해주지 않으니 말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어머니는 그 꼴을 그냥 보지 못한 채 왜 너는 남편이 돈 벌어서 집에 들어왔는데도 인사를 한번 안 하니? 라며 아내를 나무라더라고요. 그러자 아내는 마치 모든 걸 체념했다는 식으로 여보 왔어? 라고 영혼 없는 인사를 했고요. 혹 엄마랑 아내가 싸웠나 싶기도 하고 괜히 여자들 사이에서 저도 눈치가 보이더라고요. 무엇보다 엄마가 갑자기 왜 집에 와 있나 싶기도 하고 이 퇴근 시간까지 저희 집에 있으신 걸로 보아 오늘 밤에는 본인 집으로 돌아가지 않으실 건가 싶기도 해서 물어봤어요. 그런데 무슨 일이세요? 라고 말이죠. 그러자 어머니는 아버지랑 거의 동시에 우리가 무슨 일이 있어야 오는 사이냐? 라면서 떨떠름이 그리고 뭔가 쌓인 게 있다는 듯 큰 목소리로 대답하시는 겁니다. 그러더니 아버지는 다시 아이들이랑 놀아주셨고 어머님도 아이고 우리 똥강아지들 라고 하면서 아이들에게로 가는데 와이프는 그런 시부모님과 저를 본체만지 하면서 그냥 부엌으로 들어가 물 한 잔을 벌컥 대며 마시더라고요. 거기까지는 뭐 일단 좋았습니다. 누구 하나 언성을 막 높이는 것도 아니었고 아이들 덕분에 웃음소리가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었으니까요. 그날 밤에 와이프는 뭐가 그리 피곤한지 제게 별말을 않고 바로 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따라서 별 생각 없이 잠이 들었고 다음날 부모님이 여전히 자고 계시길래 인사를 채 드리지도 못하고 급하게 출근했는데요. 집에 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한 저희 부모님은 저녁에 퇴근을 하고 집에 와서도 계시더라고요. 이번에도 전날과 마찬가지로 아내가 어머님 옆에서 뭔 얘기를 듣고 있었는지 가만히 앉아있다가 저를 보고는 억지로 왔어? 라며 어머니 눈치를 보며 인사를 건넸고요. 저도 모르게 며칠 우리 집에서 지내기로 하신 거예요? 라면서 어머니께 물어보니 엄마가 그러시더라고요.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너도 우리가 여기 살았으면 좋겠지? 우리가 좀 서로 복잡거리면서 사는 게 더 낫겠지? 라고 말입니다. 며칠 지내보려고 왔는데 옆에서 손주를 끼고 있으니 너무 좋아서 집으로 내려가기 싫다면서 좀 더 늦기 전에 빨리 손주도 커가는 것도 보면서 옆에서 할미가 케어를 해주고 싶은데 어떠냐면서 갑자기 생각에도 없는 합가를 하자고 저한테 말을 하시는데 친아들인 저도 이렇게 당황스러운 걸 우리 와이프는 어땠을까 싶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와이프는 표정이 싹 굳은 채로 눈을 질끈 감았고 그제서야 알겠더라고요. 전날에 내내 아내 표정이 좋지 못했던 이유가 바로 이 얘기를 들었기 때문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저는 솔직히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싶었어요. 아내가 아들 하나도 아닌 둘을 키우면서 고생을 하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었고 또 승무원 시절의 아내와는 달리 지금의 아내는 제대로 자신의 겉모습을 치장조차 하지를 못한 채 평범한 주부로 살아가고 있었기에 제 눈에도 아내가 너무 안쓰러웠거든요. 본인도 늘 일을 하던 시절을 다시 그리워하는 듯 보이기도 했고요. 지금은 아내가 시어머니란 이유로 합가를 반대할지라도 조금이라도 엄마랑 함께 지내다 보면 본인에게 도움이 되고 편리한 점도 있다는 것을 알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보 같게도 어머니 말에 같이 사는 거 생각 못 해봤는데 그러면 엄마가 와이프 잘 도와주고 살 거지? 라면서 기분 좋게 대답을 해버렸어요. 그와 동시에 저는 세 사람의 표정을 봤죠. 기쁘게 웃으면서 도와주는 걸 말이라고 식은 죽 먹기지 라며 환하게 웃으며 절 보는 부모님과 망연자실한 채로 죽일 듯이 노려보는 와이프의 표정을 말입니다.
그런데 저는 무슨 이유에서였는지 절 그렇게 노려보는 와이프가 순간 섭섭하고 밉더라고요. 나는 본인 생각을 해서 부모님을 모시고 합가를 해도 좋겠다 말을 꺼낸 건데 와이프는 그저 우리 부모님과 절대로 같이 살기 싫다는 식으로 일방적인 거부를 하는 듯해 보여서 섭섭할 만 했어요. 내가 기껏 돈 벌어다 주면서 아내가 집에서 애만 돌보도록 내버려두고 있었는데 그런 내게 고마워하면서 시부모님께도 깍듯하게 대하지는 못할 망정 싫은 티를 조금씩 내면서 저를 노려보는 아내가 순간 예뻐 보이기는커녕 혼을 내주고 싶었달까요? 저도 지금에 와서 생각을 해보면 그때의 제가 잠시 정신이 나갔다는 것 정도는 잘 알겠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만 해도 저는 정말 몰랐어요. 아무것도 말이죠. 그간 엄마가 아내한테 전화를 해서는 시집살이를 시키고 명절에는 애들이 먹다 남은 밥을 먹게만 하고 마음고생에 몸고생까지 시킬 건 다 시키면서 사셨을 줄이라고는 정말 생각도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아내에게 저희 엄마와 잘 지냈으면 좋겠다는 말을 그날 밤에 침대에 들어가서 말을 꺼냈는데 와이프가 펑펑 울더라고요. 그동안 자기가 시어머니로부터 어떤 취급을 받고 살았었는 줄 알면 합가를 절대 못할 거라면서 말이죠. 승무원인 자신을 무슨 동네 다방 종업원 정도로 생각을 하시는지 허구한 날 커피 대령에 식사 대령에 하다못해 코푼 휴지까지 자신한테 시켜오던 분이신데 그런 사람이랑 한 집에서 평생을 같이 보며 살아야 한다는 게 도저히 말이 안 된다면서 엉엉 우는 겁니다. 밖에서 저희 부모님들이 들으실까 싶어서 목소리를 크게 내지도 못한 채 이불을 뒤집어 쓰고서는 쥐죽은 듯 울어짜는데 진짜 미치겠더라고요. 결국 다음날 부모님께는 제가 출근하고 난 후 아내의 찬 태도가 마음에 들지 않으셨는지 집으로 가셨고 가시는 길에 저한테 전화를 하셔서는 그러시더라고요. 네 와이프가 평소에 그리 싹싹하지 못했던 것을 생각하면 나도 울컥한다. 내가 귀하게 키운 내 아들인데 며느리한테 고작 이런 취급까지 받으면서 상처를 받아야 하나 싶어 말이지. 엄마도 너무 속상한데 난 이게 다 너네 와이프 때문에 합가를 하겠다는 거야. 애 둘을 키우기 혼자 많이 버거울 텐데 우리가 함께 살면 니네 와이프도 좀 더 친구들을 만나러 나가 놀 수 있고 우리는 우리대로 손주들 재롱 보면서 옆에서 웃고 살 수 있고 안 그러니? 그러니 네가 꼭 와이프를 설득해라. 엄마 이제 늙어서 죽을 날이 머지않았어. 너도 잘 알지? 라고 말이죠. 엄마가 그런 말씀까지 하시니 저도 나이든 부모님을 향한 죄송한 마음에 아내를 바로 설득시켜야겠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전날 아내를 통해서 저희 엄마가 아내를 얼마나 찬밥처럼 대했는지에 대해서 알게 되긴 했지만 참, 둘 중에 누구의 말을 더 믿고 사실로 받아들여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어머니가 이렇게까지 며느리를 생각하는데 와이프는 단지 시어머니란 이유로 밀어내려고만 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은연중에 조금은 더 컸던 것 같아요. 그러다 결국 저는 이혼을 했습니다. 그로부터 불과 일주일도 되지 않아서 와이프와 이혼 서류를 가져와서는 소송에서 이혼하기 전에 그냥 합의를 해달라고 일방적으로 요구를 했어요. 처음에 말도 안 된다면서 도장 찍는 걸 거부하고 어떻게든 이혼을 안 하려 발버둥을 쳤지만 아내는 절대로 저랑 같이 살 수가 없다며 합가를 하고 싶으면 너 혼자 부모님 모시고서 평생 효도하며 효자로 살라고 소리를 치더라고요. 네 효도를 왜 나한테 부탁하는 건데? 왜 나한테 강요하냐고. 내가 내 가정만 꾸리고 잘 살고 싶다는데 왜 자꾸 너네 부모님은 나한테 합가를 종용하며 억지로 당신들을 챙기라 말아야. 내가 지난 일주일 동안 당신 엄마한테 받은 전화만 삼백 통이 넘어. 삼백 통이 넘는다고 이 자식아. 내가 그렇게 지금까지 너네 엄마 때문에 고생한 걸 울면서 말했는데도 너는 결국 내 말이 아니라 니네 엄마 말을 따라서 합가를 하겠다는 거지? 그래서 니네 엄마한테 나만 허락을 하면 합가를 할 거라는 말까지 했나 보지? 라면서 더 이상 눈물도 보이지 않은 채 저를 죽일 듯이 노려만 보며 아주 차갑게 말을 뱉어냈어요. 그 모습이 너무 정떨어지고 화가 나서 저도 순간적으로 화가 나서 와이프와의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어버렸습니다. 우리 엄마는 자신을 생각해서 얘를 돌봐주고 살림의 여유도 주게 하려고 합가를 하고 싶어 하셨던 건데 그 나이 든 노인네한테 니네 엄마라고 예의 없게 칭하면서 남편이 제게 소리를 바락바락 지르는 와이프가 정말 정 떨어졌거든요. 여전히 사랑하는 건 맞았고 내 아이들의 하나뿐인 엄마라 평생 제가 안고 갈 사람인 것도 분명했지만 그 순간만큼은 저도 너무 화가 나서는 어떻게든 와이프랑 헤어지라는 제스처를 취하며 겁을 줄 참이었습니다. 그러면 와이프가 나중에라도 아이들을 생각해서라도 저한테 매달리며 이혼을 취소해달라고 할 줄 알았어요. 그러면 그때 제가 자연스레 와이프의 이혼 합의를 취소함과 동시에 저희 부모님을 데리고서 집에 모셔올 참이었죠. 다 같이 합가를 해서는 잘 지내보면 와이프도 저희 부모님께 아이들을 맡긴 채 혼자 친구들이며 가족들을 보러 외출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을 것이고, 그러면 곧 합가를 한 것에 대한 불만을 낮추며 좀 더 행복하게 잘 살 줄 알았습니다.
철저한 저만의 착각을 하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와이프랑 이혼 서류에 도장까지 찍고 법원에 가서 제출을 했는데 숙려기간이 다 끝나갈 때까지 와이프는 도통 제게 사과를 하려고 하지를 않더라고요. 자세를 낮추지도 않고 아예 그 길로 집을 나가서는 연락조차 하지를 않았습니다. 당연히 와이프가 제게 먼저 머리를 숙이고 다가올 것이라는 전제하에 저는 아이들 양육권까지 제가 다 챙겼고 아이들 양육비조차 두 아이 합해서 겨우 삼십만 원으로 합의를 하고서는 이혼을 했어요. 결혼 생활에도 애초에 저나 와이프가 평범한 월급쟁이였고 그 후엔 저 혼자 외벌이를 하고 있었는지라 모아놓은 돈이 마땅치 않아서 내내 월세살이였고 그래서 재산 분할을 딱히 할 것도 없이 깔끔하게 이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와이프가 좀 더 마음 편하게 제게로 돌아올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와이프는 끝까지 제게 먼저 연락이 없었어요. 아무 소식도 없었습니다. 그러니 저도 초조해지기 시작했고 급기야 삼 개월이 다 지나가는 시점에서 바로 아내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제 자존심이고 뭐고 다 죽인 채로 한 연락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핸드폰 번호까지 바꿔버렸더라고요. 우리 사이에 그래도 아들들이 있는데 미련도 없이 핸드폰 번호를 바꿔버린 아내의 행보에 충격도 받았고요. 당황한 마음에 이러다 진짜 이혼이 될 것 같다면서 당장 아내가 지내고 있을 친정에 찾아갔습니다. 저로서는 선택의 여지가 더 없었고 자존심이고 뭐고 챙길 여유가 더 이상 없었어요. 설마 이혼을 하겠나 생각한 가정주부 아내가 이런 식으로 번호까지 바꾸면서까지 저에게서 멀어지려고 하는 이유를 직접 듣지 않은 이상은 절대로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차라리 합가를 하지 않을 테니 제발 돌아와 달라고 빌려고도 할 작정으로 갔어요. 하지만 저는 처가댁에 들어가자마자 금세 다른 세상임을 알아차렸습니다. 갑자기 찾아온 저를 본 장인 장모님이 상당히 당황해하시며 절 떨떠름이 내버려만 뒀어요. 전 같으면 사위가 왔다면서 이것저것 커피에 과일까지 한가득 내어오셨을 텐데 이제는 남이라면서 물 한 모금조차 주지를 않으며 절 투명인간 취급하더라고요. 아내는 집에 없었고 어딜 가냐고 물어보려는 참에 밖에서 들어오는 와이프와 마주쳤는데요. 글쎄 요가라도 하는 건지 운동복을 입고서는 땀을 뺀 상태로 집에 들어오는 겁니다. 이혼 직전보다 헐 얼굴에 생기도 돌았고 살도 뺀 건지 요가복이 너무나 잘 어울렸고요. 중요한 건 와이프도 저를 보고서는 저 새끼가 여기 왜 들어와 있어? 라면서 여전히 적대적이더라고요. 결국 저는 혼자서 아이들을 키울 자신이 없다고, 그러니 모든 잘못을 용서하고 제발 집으로 돌아와 달라고 사정을 했습니다. 무릎까지 꿇고서는 절대로 시부모님과 합가를 하지 않도록 중간에서 막겠다면서 아내를 향해 용서를 구했지만 아내는 정말 칼같이 저를 무시했어요.
내가 충분히 기회를 줬잖아. 당신한테 합가가 싫다고 말도 했잖아. 그런데 당신은 누구보다 나를 신경 쓰지 않은 채 시어머니 입장부터 생각하며 나를 오히려 못돼 처먹은 며느리 마냥 바라봤잖아. 절대 그 집안 며느리로 그리고 당신 아내로 다시는 안 돌아가. 애들도 당신이 알아서 키워. 난 내가 보고 싶을 때마다 아이들 보러 가며 내 나름대로 살 테니 양육하는 건 네가 알아서 해. 라고 하면서 곧장 씻는다고 들어가 버렸어요. 졸지에 저는 와이프를 설득하러 왔다가 장인 장모님과 대면을 해야 했고 장인어른은 그 소리 하러 온 거야? 이런 씨삐리리. 내 딸이 한 번 실패하지 두 번 또 실패를 하려고 그 집에 돌아가겠어? 당장 나가! 라며 제 멱살을 잡아 끌어서는 집 밖으로 쫓아버리셨어요. 집에 돌아와 앞이 막막하더라고요. 지난 숙려기간 동안에도 와이프 없이 충분히 힘들었는데 이제는 육아와 살림 그리고 회사 일까지 모든 걸 혼자서 평생 병행하며 살아야 한다니 진짜 아찔하고 두려워 미칠 노릇이었죠. 정말 오래도록 생각을 할 겨를도 없이 당장 부모님께 연락을 드렸습니다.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서였죠. 제 아이들과 더 나이 들기 전 함께 살아보고 싶다면서 먼저 합가를 제안해 주신 부모님이셨기 때문에 그냥 차라리 나 혼자서 부모님이랑 같이 살며 좀 더 편하게 아이들을 키워볼까 싶었습니다. 그랬는데 이런 저의 계획은 아주 물거품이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혀버렸기 때문입니다. 같이 살겠다고 그렇게 조르시던 엄마가 합가를 하러 집에 들어오라는 제 말에 일초도 뜸을 들이지 않은 채 내가 왜? 며느리도 없는데 그 집 들어가면 내가 애들 보고 살림 다 해야 하는데 내가 왜? 나는 이제 대접만 받고 살아야 하는 나이다. 너도 양심 있음 네 엄마한테 이런 부탁 다신 꺼내지 마. 라고 하며 일방적으로 거절만을 한 채 전화를 끊으셨어요. 합가를 하겠다고 난리를 치면서 결국 자식 부부를 이혼까지 하게 만드신 엄마가 이제 와서 합가를 안 하겠다면서 나몰라라 하신 겁니다. 그제서야 저도 상황 파악이 되더라고요. 와이프의 말이 맞았다는 것을 말이죠. 엄마가 우리 집에 합가를 해서 들어와 살려고 한 이유는 와이프가 애 보는 것을 도와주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와이프가 있는 집에서 아무 일도 까딱하지 않으면서 시부모 대접을 받기 위해서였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제 그 하인 노릇을 한 와이프가 이혼을 하고는 남의 식구가 되었으니 대접해줄 사람이 없다는 이유로 아들인 저와의 합가를 거부하신 거라는 걸 말이죠. 아이 둘 양육비도 겨우 삼십만 원으로 맞췄고 재산 분할을 할 것도 없었고 정말 와이프는 그냥 몸만 나가서는 혼자 친정에 들어가 편안하게 운동도 하며 개인 시간을 보낼 채로 살고 있는데 저는 계속해서 저 혼자 월세값을 내면서 아이 둘을 키우고 하다못해 부모님의 도움 하나 없이 저 혼자 애들 뒷바라지를 하면서 회사를 다녀야 했습니다. 당장 내 일이 힘들고 버거워서 미칠 것 같은데 주변에 도움을 청할 사람 하나 없었고 도움을 주려는 사람조차 하나가 없었어요.
이건 뭐 어머니와 와이프 사이에서 이상한 판단을 해서는 합가를 하려고 해봤다가 졸지에 제 발등을 찍은 것 마냥 제 인생을 시궁창으로 처박아 버린 것과도 다름이 없더라고요. 그러다 저는 월세 기간까지 만료가 되었는데 집주인이 월세를 더 올리겠다고 하는 바람에 졸지에 이사할 집까지 찾아다녀야 했고, 그렇게 평일엔 일하다 애 보러 가고 주말에는 쉬지도 못하고 집을 보러 다니다가 결국 회사 근처에 있는 조그마한 방 두 개짜리 월세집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제가 이혼을 하지 않았더라면 제가 회사에 가 있는 사이 아내가 다 이사업체를 알아봐주고 집을 보러 다니면서 도와줬을 일들이었는데 이제는 저 혼자서 애 둘을 데리고 다니면서 그 짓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를 새삼 깨달으면서도 아내에게 제가 잘못한 것이 분명했기에 누구도 탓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내를 그리워했지만 감히 그리워한다는 말도 감히 어느 누구에게 꺼내볼 수가 없었고, 저는 지금도 저 스스로가 저지른 짓에 대한 후회만을 하면서 하루하루를 버티고 사는 중이에요. 제 인생은 왜 이렇게까지 바닥을 치게 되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